오는 십일 일 밤 이 드디어 베일을 벗는 이천이십사 KBS 연기대상이 방송된다. 한국 드라마의 심장을 뛰게 한 케이비에스의 역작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밤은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한 해의 대미를 화려하게 장식하는 드라마 축제의 장이다. 이번 행사는 특히나 감동과 긴장감, 그리고 반전의 순간들로 가득 찬 방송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천구백팔십칠 년 첫 회를 시작으로 KBS 연기대상은 매해 한국 드라마계의 최고 배우들과 작품들을 조명해왔다. 역대 수상자들 중에는 불멸의 연기력을 자랑하는 전설적인 배우들이 즐비하며 그들의 이름은 오늘날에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올해 시상식 역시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기록을 세울 가능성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이번 대상 후보로는 이순재, 박지영, 김하늘, 지현우, 임수향, 그리고 김정현이 이름을 올렸다. 그 중에서도 몇 가지 흥미로운 포인트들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이순재, 올해 팔십구 세인 이순재가 대상을 받게 된다면 KBS 연기대상 역사상 최고령 수상자가 된다. 그의 수상은 단순히 연기력을 넘어 한국 드라마의 산증인으로서의 상징성을 갖는다. 박지영, 김하늘, 임수향, 세 명의 여성 배우가 이천십구 년 공효진 이후 여성 대상의 명예를 이어갈지 관심이 집중된다. 특히 박지영은 다리미 패밀리에서의 섬세한 연기, 김하늘은 멱살 한번 잡힙시다에서의 압도적 존재감으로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지현우, 지난해 KBS 연기대상 대상을 거머쥔 그는 올해 두 번째 대상에 도전한다. 만약 수상하게 된다면 최다 수상 기록으로의 길을 열 수 있다. 김정현, 다양한 작품에서 변신을 시도하며 대중성과 연기력을 모두 인정받은 그는 이번에 첫 대상을 노리고 있다. 올해는 작품의 강력함이 돋보이는 해였다. 후보들이 활약한 드라마들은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서 사회적 이슈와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멱살 한번 잡힙시다는 현대인의 스트레스를 적나라하게 그려내며 공감을 얻었고, 김하늘의 연기는 보는 이를 숨죽이게 했다. 다리미 패밀리는 가족이라는 보편적 주제를 따뜻한 시선으로 풀어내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했다. 미녀와 순정남은 로맨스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지현우와 임수향의 케미로 큰 인기를 끌었다. 팬들의 반응, 뜨거운 열기와 기대감. 네티즌과 팬들의 반응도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이순재 선생님이 대상을 받는 걸 보고 싶다는 댓글부터 김하늘의 멱살 잡기 연기는 역대급이었다 이는 찬사까지 각 배우와 작품에 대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삼 차 티저가 공개된 이후 역대 수상자들의 모습이 재조명되며 대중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팬들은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었다며 감동을 전하기도 했다. 당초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개최 예정이었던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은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해 일정을 연기하고 녹화 방송으로 전환됐다. 이는 단순한 일정보다 더 깊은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결정이었다. 그 결과 이번 시상식은 일월 십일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된다. 방송의 의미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한 해의 첫걸음으로 다가올 것이다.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은 단순히 한 해를 마무리하는 행사가 아닌 새로운 기록과 역사를 써내려가는 출발점이다. 역대급 라인업과 올해를 빛낸 작품들이 만나는 이곳은 대한민국 드라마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밤이 될 것이다. 올해의 대상은 누가 될까? 그리고 그 배우는 어떤 스토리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까? 모든 궁금증은 일월 십일일 밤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풀릴 예정이다.